자, 갑시다. 그런 것 같은데? 지금 서버 과부하 때문에 <laughs> 지금 안 되는 것 같은데. 그래서? 어, 됐다.
가끔 그런 생각이.
드디어. 추출. 와, 떴다. 두 개죠? 두 개. 아니네? 아, 세 개구나. 어? 픽둘? 픽둘이고. 오! 이십 뽑에 떴습니다. 이십 뽑에. <laughs> 아, 하나 떴고. 와, 이십 뽑에 떴어.
식구의 한 획, 용이 되어 빈 벼루에 남았구나.
자, 들어갑시다. 아! <laughs> 이래야지. 그럼. 그럼 이러지.
한 여정, 멈추지 않는 시대에서 희망과 미래를 찾아 스스로.
그치, 이래야지. 그렇지, 파우스트. 아, 좋죠? 어우, 예. 뭐 나쁘지 않아? 빨간색 떴으니까. 아, 맞네. 아나운서 하는구나. 십오 끝났습니다. 펌퍼 뚫어버려. 마지막에 안 나온다. 몰랐네. 왜 안 나와? 오!
눈부시지 않다고 두.
에고 세 개 백이십? 좋아. 이득이다. 끝났습니다. 졸업.
태야, 저놈이 바라는 것 같다고.
됐어.
기지.
管理人のダンテさんですね。
세상에.
アミヤです。ブリーフィング担当としてロドスアイランドから来ました。
세상에.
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쉽지 않네요. <laughs>